반갑습니다. 자연폴 이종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예초기 2행정 4행정, 그리고 분리형 일체형 이렇게 장단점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제가 사용하는 예초기를 먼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시골집에서 사용하는 예초기입니다. 미쓰비시 2행정짜리, 요게 <clears throat> 제가 가장 최신에 구입한 예초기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있는 게 혼다 4행정짜리입니다. 그리고 계양 2행정짜리를 사용해 봤습니다. 요 두 개는 지금은 사용하지 않고요. 고장이 작고 뭐 시동은 좀 걸리긴 한데 말썽을 많이 부려서 사용하지 않고 미쓰비시 2행정 최신 구입한 요 예초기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산에 움막이 있죠. 산속에서 사용하는 예초기입니다. 산속에서는 예초기 이 미쓰비시 2행정짜리 일체형입니다. 요거는 집에 있는 거는 미쓰비시 2행정이지만 분리형이고 요거는 일체형입니다. 그리고 요것도 이제 요 조인트가 있죠. 요거는 다 분리형입니다. 그리고 계양 2행정입니다. 요것도 산에 있지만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산에서는 미쓰비시 2행정짜리 요거 사용하고 있고 일체형입니다. 일체형인데 제가 요 지금 계양 2행정짜리 있죠. 요 작업대를 여기에 예초기에 미쓰비시 예초기에다 꽂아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것을 분리하고, 그래서 요걸 사용하기도 하고 일체형을 미쓰비시 요 계양 2행정을 여기에 꽂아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동일하게 들어가면 똑같습니다. 24mm로 되어 있고 다 똑같기 때문에 요것은 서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미쓰비시하고 계양하고는 서로 되니까 혹시 고장나서 버릴 게 있으면 버리지 마시고 놔뒀다가 나중에 작업대를 여기에 끼워서 사용하시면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다음 시간에 제가 설명을 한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혼다 4행정 사이클, 4사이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먼저 그럼 2행정과 4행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면 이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좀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자동차를 오랫동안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잘 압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엔진이 돌아간다는 것은 폭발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폭발의 힘으로 엔진이 돌아갑니다. 폭발의 힘으로. 근데 폭발을 처음부터 폭발을 시킬 수가 없으니까 이것을 자동차는 키를 돌리거나 버튼을 누르면 시동 모터가 돌아가죠. 배터리의 힘에서. 그래서 처음으로 폭발을 일으키게 됩니다.
한 번만 폭발이 일어나면 자동차는 계속 폭발이 일어나서 엔진이 굴러가게 돼 있어요. 돌게 돼 있어요. 그래서 시동키라는 것은 처음 한 번의 폭발, 배터리도 그렇고 처음 한 번의 폭발을 위해서 준비되어 있는 도구들이죠. 예, 시동을 폭발을 한번 시키기 위해서 시동키가 필요하고 배터리가 필요하고 시동 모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 돌아가기 위해서는 발전기가 있어야 되고 배터리를 충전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폭발을 위해서 모든 엔진이 돌아가고 준비되어 있다. 이렇게 자동차는 보면 되고, 여기서도 예초기에는 시동키가 없죠. 예, 버튼이나 이런 게 없죠. 예, 그걸 만들려면 너무 또 복잡해지고 무게가 많으니까 여기에는 레바를 당겨서 강제로 수동으로 폭발을 일으키게 만듭니다. 이게 이 예초기죠. 근데 흡입, 압축, 폭발, 배기, 그러니까 이것을 이렇게 4개의 사이클로 만든 것이 4행정이고, 흡입과 압축을 묶어요. 그리고 폭발과 배기를 한꺼번에 묶어서 일으키게 만든 것이 2행정짜리, 2사이클짜리 엔진입니다. 예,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다 같이 폭발이 중요한 거죠. 폭발만 일으키면 시동을 끌 때까지 계속해서 폭발이 일어납니다. 엔진은. 예, 그렇게 되어 있죠, 시스템이. 자, 설명은 요 정도로 하고, 자, 그리고 장점을 보겠습니다. 자, 4행정짜리 장점을 보겠습니다. 엔진오일, 연료, 휘발유, 엔진오일과 휘발유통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4행정짜리는. 그래서 오일을 섞을 필요가 없죠. 예, 요게 이제 큰 장점입니다. 그 다음에 2행정에 비해서 배기가스가 감소하고 엔진 소음이 낮습니다. 부드럽습니다. 요게 이제 장점입니다. 단점은 2행정에 비해 힘이 약하고 엔진이 복잡해서 잔고장이 많습니다. 요것도 미쓰비시 4행정짜리 행정인데, 요게 연료 호스를 제가 몇 번을 교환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문제를 일으킵니다. 잔고장이 좀 많은 편입니다. 예. 자, 그리고 힘이 약하다는 거는 뭐냐면, 이게 이제 예초기를 많이 사용하지 않는 분들은 이걸 잘 모를 수 있어요. 그런데 저는 촌집에서도 사용하고 산에서도 풀을 많이 깎아야 되기 때문에 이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풀을 자주 깎으면은 큰 힘이 필요 없는데, 오랫동안 좀 방치를 했다가 깎으면 풀이 엄청나게 커지죠. 커지고 빽빽해지죠. 그러면 풀을 깎으려면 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힘 때문에 힘이 약한 것을 느끼기 때문에 2행정을 많이 씁니다. 예. 그래서 사실 여기에 있는 카바도 떼고 씁니다. 뭐 풀을 많이 깎는 분들은 카바를 뗍니다. 떼고 요 날만 가지고 이렇게 치죠. 여기에 잡다한 거 뭐 그 밑에 보조판 같은 거 붙여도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것만 가지고 치고, 거기에다가도 이 힘도 모자라서 2행정으로 보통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장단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2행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게 이제 2행정 새로 구입한 거고요. 여기 4행정짜리고 요거는 개항 거고 이렇습니다. 자, 장점은 4행정에 비해서 힘이 좋습니다. 2행정이 힘이 좋아요. 고장이 작고. 그 다음에 단점은 휘발유와 엔진오일을 25대 1로 섞어야 됩니다. 50대 1로 섞는 오일도 있습니다. 이걸 잘 보고 섞어야 돼요. 무조건 25대 1은 아닙니다. 많은 부분에 그 엔진톱 오일 같은 경우에 50대 1을 많이 쓰죠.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쓰면 됩니다. 섞어서 사용을 합니다. 배출가스가 좀 많습니다. 힘이 좋은 대신에 배출가스가 많고 소음이 좀 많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2행정, 4행정짜리 장단점을 비교를 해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작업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작업대가 요 조인트 있죠. 조인트가 있으면 분리형입니다. 없고 파이프가 일자로 쫙 있다. 그러면 일체형입니다. 조인트가 없으면 일체형입니다. 요게 조인트를 보시면은 조인트에 조정 레버가 있죠. 여기에 조정 레버가 있습니다. 까맣게. 조정 레버는 손으로 돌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락 핀 있죠. 락 핀은 요 구멍에 핀이 꼽히는 겁니다. 여기에 락 딱 멈추게 만드는 거죠. 요 구멍 속에 여기에 핀을 넣어서, 그리고 요걸 조이면 파이프를 물게 됩니다. 꽉 물게 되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렇게 하면은 요게 이제 요렇게 분리가 되므로 요게 짧아지죠. 그래서 승용차에도 싣기가 쉽고 분리가 되면 여러모로 다른 작업대를 갖다 끼워서 사용하기가 좋습니다. 다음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작업대가 분리가 되는 조인트가 있으면 이게 분리형이죠. 이렇게 조인트가 다 있죠. 여기에 세 개 다 여기 분리형입니다. 세 개 다 여기 다 떨어지는 거예요. 앞에가 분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산에서 제가 사용하는 미쓰비시 일체형 같은 경우에는 여기 조인트가 없죠. 요 중간에 조인트가 있어요. 조인트가 없이 파이프만 쫙 되어 있죠. 요게 일체형입니다. 일체형은 이 무게만큼 가벼워집니다. 그래서 가볍게 사용을 할 수가 있죠. 자, 분리형의 장점을 보겠습니다. 동력호미, 요게 이제 동력호미입니다. 제가 구입해 갖고 사고 있는데, 요 동력호미의 장단점에 대해서는 다음에 또 한번 설명을 드리죠. 미니관리기, 요게 미니관리기고, 고지 트리머, 예, 고지 트리머고 등을 작업대에 연결해 놓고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분리형은. 여기에 요 제가 날을 요렇게 넣어놨죠. 분리대, 작업대 한 개에 요렇게. 그럼 요걸 바로 꼽아서 쓸 수 있어요. 예, 요걸 바로 꼽아서 쓸 수 있어요. 이것도 관리기에 요렇게 설치를 해 놓으면 요걸 바로 여기다 꽂아서 락핀만 빼고 손으로 돌려서 하면 되죠.
이렇게 사용하기가 쉽다는 이야기입니다. 일체형도 할 수는 있는데 굉장히 어려워요. 예, 그래서 분리형이 쉽다. 작업대가 분리되므로 승용차 등의 좁은 공간에 싣기가 쉽다 말씀드렸죠. 분리형의 <clears throat> 단점은 조인트 무게만큼 무겁다. 예, 무겁습니다. 이런 게 붙어 있기 때문에 무겁습니다. 그 다음에 도구 숫자만큼 작업대 비용이 든다. 요 작업대가 하나씩 하나 도구마다 필요하겠죠. 호미에도 한 개 있어야 되고 관리기에도 한 개 있어야 되고 다 하나씩 있어야 되죠. 그래서 작업대 비용이 든다는 거죠. 근데 작업대 비용이 드는 만큼 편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실 분들은 분리형을 선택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일체형에 대해서 보면 일체형의 장점은 분리형에 비해 가볍습니다. 예, 조인트가 없죠. 없으니까 가볍죠. 그 다음에 일체형이면 내구성이 좋습니다. 일체형인데 뭐 고장 날 게 없잖아요. 여기에는 조인트가 있어서 뭐 락핀이 뿔라진다든지 뭐 이런 고장 날 확률이 있지만 일체형은 없으니까 내구성이 좋죠. 자, 일체형의 단점은 동력 호미 등 헤드에 연결할 수 있으나 안전 커버 등을 작업대에 설치해야 되므로 참 어렵습니다. 이 말은 뭔 말이냐면 요 헤드가 있죠. 요게 이제 헤드거든요. 요게 헤드. 요 헤드에 요 호미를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한데 호미만 설치하지 안전 카바, 요 뒤에 있는 요게 안전 카바인데 이 안전 카바는 대에다가 설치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한다 그래도 대에다가 다시 설치함으로 번거롭다는 이야기죠. 예. 요 대가 없이 요거만 구입해서 헤드만 구입해서 별도로 호미를 달아 놓는다 해도 작업대에 다시 또 달아야 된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번거롭다. 훨씬 분리형보다 번거롭다. 이런 이야기가 됩니다. 요것을 염두에 두시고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예초기 구매 시의 유의사항을 종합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동력호미나 미니관리기, 고지 트리머 등을 사용하려면 분리형을 선택을 하는 게 맞겠죠. 예. 대를 하기가 쉽습니다. 딱 핀만, 락핀만 빼고 손으로 돌릴 수 있고, 만약에 헤드에 바꾼다 그러면 헤드는 공구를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불편한 점이 많죠. 그래서 요게 유리합니다. 분리형이. 그 다음에 일반적인 요렇게 이제 분리형을 구입할 때는 일반적 도구와 일반적, 그러니까 예초기에 사용되는 도구와 호환이 되는 작업대인지를 확인을 해야 돼요. 자기가 구입하는 작업대가 호환이 되는 건지, 예, 일반 예초기에 달아서 사용하는 도구와 호환이 되는 건지 문의를 하고 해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보통 보면은 파이프는 24mm고 요 안에 있는 기어는 7개의 기어가 되어 있는 게 일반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런 부분들을 문의를 해가지고 뭐 동력 홈이나 이런 데 예초기 관리, 미니 관리 같은 걸 달 수 있느냐 물어보고 사용하는 게, 구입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직 풀을 깎는다면, 오직 풀만 깎는다면 일체형을 선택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예, 가벼우니까요. 그리고 다른 도구를 이렇게 갖다 꽂을 필요가 없으니까 풀 베는 용도다. 그러면 일체형을 선택하는 게 가벼워서 좋습니다. 그 다음에 풀을 자주 깎지 못해서 강한 힘이 필요할 때는 2행정을 4행정보다 2행정이 낫다는 거죠. 힘이 필요할 때. 풀을 자주 깎는다, 뭐 작은 풀을 깎는다 이러면 4행정도 충분하죠. 근데 완전히 밀림처럼 2행정 풀이 큰 데다가 빽빽한 풀을 깎아내려 그러면 2행정이 유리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배출가스가 부담이 된다면 4행정이 낫는 거죠. 4행정은 배출가스가 좀 덜 나오니까요. 그 다음에 승용차 같은 데 싣고 다니려면 분리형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런 유의사항들을 보고 여기에서 자기가 2행정을 선택할지 4행정을 선택할지 아니면 분리형을 선택할지 일체형을 선택할지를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 예. 이렇게 하시면은 아마 예초기를 구입하시는데 큰 실수를 줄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예초기 전반적으로 2행정, 4행정, 분리형, 일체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